자, 6번입니다. 로그랑 로그랑 더하고 있어요. 그것도 밑이 같아요. 그럼 진수에서 곱해야지 뭐. 세제곱근 24랑 2분의 6제곱근 81의 k 거듭제곱. 그러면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잖아요. 8, 3, 24. 2가 3개 있으니까 세제곱근 밖으로 나갈 수 있다고. 이렇게 된다고. 세제곱근 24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. 얘가 안으로 들어갈 때는 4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8로 들어가야 돼요. 세제곱근이니까. 곱하기 2분의 얘는 3의 4제곱이죠. 3의 4k 거듭제곱이에요. 거기에 6분의가 들어가는 거잖아. 그래서 그럼 얘도 그냥 지수로 가자. 이왕 이렇게 된 거. 그러면은 3의 3분의 2k 거듭제곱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겠네. 얘가 자연수가 되는데. 그럼 얘가 3분의 1 플러스 2k가 어떻게 돼야 돼요? 어떻게 돼야 돼요?
1 플러스 2k가 3의 배수.
얘가 3의 배수면 되죠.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면서 3의 자연수 거듭제곱. 그래서 자연수가 되겠죠. 되나? 그럼 1 플러스 2k가 3의 배수가 돼야 돼. 근데 그렇게 되게끔 하는 10 이하의 자연수 k를 구하래. k에다 1 넣으면 3의 배수 돼요? 되네. K에다 2 넣으면 3의 배수 돼요? 3 넣으면? 4 넣으면? 그럼 그 다음 뭐겠어?
7,
7. 그 다음 몇 개? 4개.